그 로 선생한테 말해서 하나 껴달라 그래요. 그 드봉님 죽어도 깨줘.
너, 나 너무 무서운데요? 어, 저 잠깐 잠시만요. 저 유진이 저 식은땀 나요 갑자기. 하나도 안 추워졌어. <laughs> 너무 무서운데?
왜? 아니.
아니 과호흡 올 것 같아요.
아, 걔 빡센 컨텐츠 아니면 그렇게까지 뭐라 안 해.
<laughs> 지금 과호흡 올 것 같아요.
노멀 정도는 노멀 정도는 괜찮아.
아니, 지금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아, 야. <laughs>
노멀은 사람 죽어도 깨는 거라.
어, 죽어도 깨는 거라 깨줄 수 있어.
아니 서포트 역할 중요도 주면 안 된다고.
아야, 그거 중요 덜 한 파티에 넣으면 돼.
네. 네네네.
1파티에다가 딜러 몰아넣고 하면 그냥 떡을 침. 아, 근데 왜냐면 노멀 가는 캐릭터들이 우리가 다 하드갈 캐릭이라 다나 형이랑 내 캐릭이 존나 세긴 함.
어, 잘하겠습니다. 달려 사랑. 느왕. 나이스. 아니 <clears throat> 제가 며칠 전에 월요일에 이제 좀 로아보단 종게임을 조금 많이 했거든요.
뭐, 네, 네,
근데 이제 종게임을 했다가 이제 디코방에 들어왔는데 중전 이야기를 하셨나 봐요. 그 문장 때문에. 그래서 제가 문장이 지금 초극 딱 그거거든요.
네, 네.
4극 그거 말고.
뭐,
그래가지고 로쌤이 이제 문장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여쭤봤을 때는 없어가지고 아니요, 저 없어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있어야 된다.
어, 어, 아,
그래서 혼난 거예요. 근데 약간 예고 없이 갑자기 로투리 맞아가지고 어?
음.
이거 조금 아픈데? 이러면서 <laughs>
아, 야, 야, 아,
사전 준비 없이 맞으니까 너무 아팠어.
이건 로투리도 아니지.
그, 우리 파티 오면 안 되겠다. 그러면 저기 직구목내 가야겠다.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그 꼬봉이 파티 있다 나온 거라서. <laughs> 아니, 약간 각오를 하고 가면 괜찮은데 약간 사전 작업 없이 와서 응? 갑자기? <laughs> 살짝 아픈데? <laughs>
그게 아프면 큰일 났는데.
버블 있어요?
아, 당근 빠뚜루
예.
있습니다.
아, 씨. 아이, 쳤잖아!
허, 허. 기자의 긍지. 여기 저희 에스더 있으신가요?
어.
솔림스.
어디 가냐?
아,
이게 섬광수류탄이었죠? 빨간색이.
네.
한번 들어볼까? 아우,
<laughs> 차원이 급해서 그냥 똥꼬에다가 천량추 써버리네, 씨.
아니.
<laughs>
<laughs> <coughs> 오. 제 벅샷으로
좀 세지긴 한 것 같아.
아이, 개센 거 같은.
마무리해드렸습니다.
좀 세지긴 한 것 같아.
그냥 조용히
보니까 한 11% 이 정도 올라가더라고.
조용히 공부해야겠다.
그러니까. 넥스트.